제가 오늘 이제 네 가지로 강의를 좀 하고 싶어요. 첫째는 이단 규정의 절차. 이단 규정은 그냥 똑딱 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단 규정에는 다 절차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일단은 이단 규정을 하려면 뭐가 이단인지 뭐 제보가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제보자가 있는 거예요. 제보자가. 근데 제보자가 있는데 이게 바로 무슨 총회나 올라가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보자가 있어서 분명한 자료와 근거를 가지고 이것을 이제 제보를 해. 그러면 제보를 받는 사람이, 제보 받는 자가 노회, 자기 속한 노회에 에, 보고를 해서 심의를 해. 심의를 해서, 아, 이건 조사가 필요하다 할 때 결의를 거쳐서 조사를 하는 거예요. 거쳐 조사, 이제 청원을 하는 거예요. 이제 총회에다가 청원을 하지. 그런데 그냥 제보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제보만 해가지고 그럼 무작위로 누구 가서 이단 때려잡자 그래가지고 그 사람 조작할 수도 있잖아. 그러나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피해자들이 나와야 돼.
음.
자, 피해자들의 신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피해자들이 여러 사람들이 나와서 우리도 피해를 당하고 우리도 피해를 당했습니까? 이건 이단으로 저 규정을 해서 어떻게 해도 더 이상 피해가 나오지 않도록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제 피해자들이 나와서 탄원서를 낸다든지 신고를 해줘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단 규정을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성도들을 더 이상 그 사람 그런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 보호를 위해서 이단 규정을 하는 거니까 피해자들이 신고하면 신고가 있어야 돼. 제보자만 그냥 있어가지고 뭘 갖다 주면서 신고 조사해달라 이러면 이건 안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렇게 피해자들도 있고 제보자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증거들이 좀 나타나야 돼. 뭐냐면 반국가적, 반사회적, 반가정적, 이런 반가정적 이런 행위들이나 사건들이 이제 드러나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조작을 할 수가 있거든. 피해자들이 피해자라고 그래가지고 엉뚱한 사람이 해가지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나서 아 이건 절대 가만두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이게 이제 조사가 가능하다, 이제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에, 결국은 어, 이제 개인이, 그런데 이제 개인 성도가 되는 것이 아니고 제보자 피해자들이 목회자를 통해서 그 다음에 노회에, 그래서 노회 형을 통해서 총회에 조사해달라 하면 총회에서 조사를 해야 돼서 이제 이대위나 전문가한테 이제 맡기는 거예요. 의뢰를 하는 거지. 의뢰를 해서 이게 정상적으로 조사를 하는 거예요. 과연 그런가? 그리고 정말 이게 피해가 그렇게 많은가? 이걸 정말 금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해서 상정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대의 전문가가 이제 맡겨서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한 기간을 두고 그러면 이제 전문가나 이제 이대위인데 이대위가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해서 총회에다가 보고를 해요. 그러면 총회에다가 보고를 하려면 시간이 거의 일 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보고를 해서 총회에서 결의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총회에서 결의를 하고 딱 이제 규정을 둔다면 각 언론사에나 이런 데 발표해서 언론에 공개를 하는 거예요. 공개를 해서 더 이상 이단은 여기는 이단이니까 이단에 더 이상 물들거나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해주시고, 이게 이제 이단 규정의 절차야. 근데 이런 게 없이 하는 것은 다 조작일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문제라고. 그러니까 이단 규정이 그렇게 쉽게 되는 것이 아니거든. 응? 음. 왜냐하면 결국 이제 이단이라는 것은 경계의 대상이고 정말 이건 심각하게 생각을 해서 반교회적 그런 거니까 이것은 경계를 해야 되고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단 규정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단 규정의 절차가 분명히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이런 절차 없이 이제 막무가내로 해가지고 지금 진행하는 게 지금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단 규정의 절차는 이제 바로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이런 절차도 밟지 않고 막무가내로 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건 위험한.